레비나스의 환대 칠, 종교의 윤리적 과오와 제일 철학의 대안. 일부 종교 전통에서는 윤리적 삶이 구원이나 신과의 합일을 위한 수단일 수 있지만 그 자체가 종교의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. 윤리는 영적인 목표 달성의 필수 과정이지만 전부는 아니기 때문입니다. 종교의 역사 속에서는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진 전쟁, 박해, 차별 등 비윤리적인 사건들이 존재했고, 이는 종교의 이상과 인간의 현실 사이에 괴리가 있음을 보여줍니다. 이런 현실을 보면 종교가 반드시 윤리적이었다고 말하기는 어렵고, 오히려 인간의 어두운 면과 결합하여 비윤리적으로 변질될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. 따라서 윤리의 근원이 반드시 종교일 필요는 없으며, 사회적 합의를 통해 윤리적 원칙을 세우고 실천 가능합니다. 그러나 종교가 인간의 영역에 발 딛는 순간 인간적인 한계와 욕망, 그리고 사회적 맥락의 영향을 받기에 윤리적이지 못했던 과오가 있습니다. 이는 종교 자체의 본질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종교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인간과 그 공동체의 한계와 관련이 있습니다. 레비나스의 윤리 제일 철학은 바로 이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. 종교적 교리나 신학적 정당성을 통해 윤리를 추론하기 전에 이미 타자라는 그 존재 자체가 우리에게 윤리적 책임을 요청한다는 면에서 타자 윤리의 제일 철학인 것입니다. 음. 인천 송도역 베짜마에서 이종하였습니다.